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한 명쯤 있지 않으세요? 프로필 사진은 몇 년째 그대로, 피드는 텅 비어 있고 생일 축하글도 거의 없는 사람. SNS가 마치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그 친구요. 처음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저 친구 혹시 소심한가? 사람들이랑 안 친한가? 근데 막상 만나보면 전혀 아니에요. 대화도 재미있고 사람들과도 잘 어울리죠. 단지 SNS를 안 할 뿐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심리학자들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합니다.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내면이 더 단단하고 자신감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숨은 게 아니라 굳이 보여줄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죠. 하루에도 몇 번씩 일상을 올리는 사람들. 오늘 먹은 음식, 반려동물, 헬스장 인증, 여행 사진까지. 그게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표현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하지만 그 조용한 친구요. 몇 년째 같은 프로필 사진을 그대로 걸어둔 그 사람. 단순히 내성적인 성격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어요. 오늘은 그런 분들의 심리를 넘어 비교와 보여주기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진짜 비결을 이야기해 볼게요.
호두과자 인생공부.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SNS에 조용한 사람들은 불안해서 숨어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충분히 내면이 단단한 사람들일 수 있다고요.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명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요. 그래서 남의 시선보다 자신의 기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자기 개념의 명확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영어로는 self concept clarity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내가 누군지, 뭘 원하는지 명확하게 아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중요한 순간을 굳이 SNS에 올리지 않아도 괜찮고 보여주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데 집중하죠. 재미있는 건요. SNS 활동 패턴을 성향별로 보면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MBTI로 보면 이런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요. ESFP 성향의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예쁘고 좋으니까 찍어서 바로 올리고 싶어 해요. 그 순간의 에너지와 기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거죠. 반대로 INFJ 성향은 이건 나만 조용히 간직하고 싶은 장면이야 하면서 마음속에만 담아두려고 해요. ISTP는 더 직설적이에요. 아예 굳이 이걸 왜 공유해야 하지? 라고 생각하는 편이죠. 반면 ENFP는 재미있어요. 어제 먹은 것도 올리고 싶고 고민도 털어놓고 싶고 사진도 30장인데 다 올릴까 말까 진지하게 고민하면서도 결국은 몇 개만 선택해서 올리곤 하죠.
이렇게 사람마다 SNS를 대하는 방식이 다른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중요한 건 자신의 방식이 자기 내면에서 나온 선택인지 아니면 남들 눈치 보느라 억지로 하는 건지를 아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행지에 갔을 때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사진 찍느라 정신이 없어요. 인스타에 올릴 각도 잡고 필터 고르고 해시태그 달고요. 한 장소에서 같은 포즈로 10장을 찍고 그 중에 제일 잘 나온 걸 고르느라 시간을 보내죠. 근데 어떤 사람은 그냥 그 장소의 공기와 냄새, 그 순간의 감정을 오롯이 기억하려고 해요. 핸드폰은 가방 속에 넣어두고 눈으로 풍경을 담고 마음으로 순간을 느끼는 거죠. 나중에 그 장소를 떠올릴 때도 사진첩이 아니라 기억 속 감각으로 떠올리는 거예요. 이게 뭐가 더 좋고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람마다 다른 거죠. 근데 심리학적으로 봤을 때 SNS에 조용한 사람들은 자기 안에 중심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좋아요가 몇 개 달리든 그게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걸 아는 거죠. 실제로 한 연구를 봤는데요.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에서 SNS 사용 빈도와 자존감의 관계를 조사했어요. 결과가 꽤 흥미로웠어요. SNS를 자주 사용하고 타인의 반응에 민감한 사람들은 자존감이 외부 요인에 의해 쉽게 흔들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좋아요가 많이 달리면 기분이 좋아지고 반응이 없으면 우울해지는 거죠. 심지어 게시물을 올린 후 몇 분마다 확인하면서 좋아요 개수로 자신의 하루 기분이 결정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반대로 SNS를 적게 사용하거나 타인의 반응에 덜 신경 쓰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비교적 안정적이었어요. 그렇다고 SNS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자존감이 낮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외부의 인정에 의존하는 정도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SNS에 조용한 사람들은 이미 스스로를 충분히 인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남들에게 증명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예요. 이들에게는 자신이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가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이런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안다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혼자 있으면 불안해해요. 계속 핸드폰을 보거나 SNS를 스크롤하거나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어야만 안심이 되는 거죠. 이걸 심리학에서는 포모라고 불러요. 뭔가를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죠. 나만 모르는 게 있으면 어쩌지? 나만 재미없는 하루를 보내면 어쩌지? 이런 불안감이 계속 SNS를 확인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내면이 단단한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소중해요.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그냥 멍 때리면서 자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요. 이런 시간이 자신을 더 잘 알게 해주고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준다는 걸 알고 있죠. 심리학자 칼 융은 이런 말을 했어요. 고독은 외로움과 다르다고요. 외로움은 다른 사람이 필요한데 없어서 느끼는 결핍감이고, 고독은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능력이라고요. SNS에 조용한 사람들은 대부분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혼자 있어도 충만하고 자기 자신과의 대화가 편안한 거죠. 실제로 하버드 대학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에 15분만 혼자 조용히 앉아있는 시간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스트레스가 적고 자기 인식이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단순히 외로운 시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만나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들은 관계를 대하는 방식도 좀 달라요. SNS에서 수백 명의 친구를 가진 것보다 현실에서 몇 명의 진짜 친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좁지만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거죠. 실제로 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SNS를 거의 안 하는데 친구들이 가끔 서운해한대요. 왜 생일 축하 글도 안 남기고 좋아요도 안 누르냐고요. 근데 그 친구 말이 자기는 차라리 직접 만나서 선물 주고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게 더 의미 있다고 느낀대요. 온라인에서 하트 하나 누르고 생일 축하해라는 댓글 다는 것보다 현실에서 한 시간이라도 같이 시간을 보내고 그 친구가 좋아하는 선물을 준비해서 직접 전해주는 게 훨씬 더 진짜 관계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맞는 말이에요. SNS는 관계를 유지하는 도구일 뿐이에요. 진짜 관계는 현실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함께 밥 먹고, 이야기 나누고, 웃고, 때로는 다투기도 하면서 쌓이는 게 진짜 관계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SNS에서 친구가 100명이면 뭐 해요? 진짜 힘들 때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면요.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속은 텅 빈 관계들이에요. 반대로 SNS 친구는 10명밖에 없어도 진짜 힘들 때 달려와 줄 수 있는 친구가 5명 있다면 어떨까요? 훨씬 더 든든하죠. 진짜 관계는 온라인에서 좋아요 누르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 시간을 함께 보내는 거예요. 같이 밥 먹고, 같이 웃고, 때로는 같이 울고, 서로의 고민을 들어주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는 거죠. 이런 관계는 SNS 팔로워 수로 측정할 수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우리 대부분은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 해요. 좋아요, 댓글, 조회수 같은 것들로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확인받고 싶어 하죠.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고 타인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하는 건 자연스러운 욕구니까요. 심리학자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설에서도 소속감과 인정 욕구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중 하나예요. 문제는 그게 반복되다 보면 자신을 꾸며야만 하는 피로감, 비교에 휘둘리는 불안감이 점점 커진다는 거예요. SNS를 보다 보면 자꾸 비교하게 돼요.
저 사람은 여행도 자주 가고 맛있는 것도 자주 먹고 친구도 많고 멋진 차도 타고요. 그럼 내 삶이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행복했는데 SNS 몇 분 보고 나니까 갑자기 내 삶이 별로인 것 같아지는 거죠. 이게 SNS의 가장 큰 함정이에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사회적 비교라고 불러요. 인간은 자신의 가치를 평가할 때 절대적 기준보다 상대적 기준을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남들과 비교해서 내가 어느 정도인지가 중요해지는 거예요. 1954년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가 처음 제시한 이 이론은 인간이 자신을 평가할 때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설명해요. 문제는 SNS 시대에 이 비교가 너무 쉬워지고 너무 자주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SNS의 문제는 뭐냐면요. 거기 올라오는 건 다 하이라이트예요. 누가 힘든 순간, 우울한 순간, 실패한 순간을 올리겠어요. 다들 좋은 모습, 행복한 순간만 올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남들의 하이라이트와 내 일상을 비교하게 되는 거죠. 이건 애초에 공정한 비교가 아니에요. 친구가 여행 사진 올렸어요. 너무 예쁜 바다, 맛있어 보이는 음식, 행복한 표정이죠. 근데 그 사진 뒤에는 뭐가 있을까요? 비행기 연착으로 공항에서 5시간 기다린 일, 호텔 방에 벌레 나와서 난리친 일, 현지 음식이 안 맞아서 배탈 난 일, 여행 경비 때문에 2달간 허리띠 졸라맨 일은 안 보여요. 우리는 그 완성된 사진 한 장만 보고 부러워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전체 삶이 아니라 1%의 좋은 순간만 보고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결심합니다. 굳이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요. 그건 도망이 아니라 선택이에요. 더 이상 나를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내면의 단단함이고 이제는 인정보다 평온을 원하게 된 성숙한 마음이죠. 이런 사람들과 대화해보면 느껴져요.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자기가 하는 일이 의미 있다고 믿는 거죠. 좋아요가 100개 달리든 1개 달리든 그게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실제로 스탠포드 대학에서 한 연구가 있었어요. SNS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지 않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을 인터뷰했는데요. 이들의 공통점은 자기 삶의 기준이 명확하다는 거였어요. 성공의 기준, 행복의 기준, 좋은 관계의 기준이 남들이 정해준 게 아니라 자기가 정한 거였죠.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은 성공을 연봉으로 정의해요. 억대 연봉을 받아야 성공한 거라고 생각하죠. SNS에 비싼 차 사진, 고급 레스토랑 사진을 올리면서 자신의 성공을 증명하려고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성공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것으로 정의해요.
돈이 적어도 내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 그게 성공이라고 믿는 거죠. 그래서 굳이 SNS에 자신의 성공을 증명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예요. 행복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은 행복을 물질적 풍요로 정의해요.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옷이 있어야 행복하다고 생각하죠. 근데 어떤 사람은 행복을 평온한 마음, 좋은 관계, 의미 있는 시간으로 정의해요. 거창한 게 없어도 소소한 일상이 행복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가 더 좋고 나쁘다가 아니라 내가 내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는 거예요. SNS에 조용한 사람들은 이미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남들의 기준에 휘둘리지 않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말은 쉽지. SNS 안 보고 비교 안 하는 게 그게 되면 벌써 했죠. 라고요. 맞아요. 정말 쉽지 않아요. 우리는 이미 SNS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핸드폰 보고, 지하철에서 SNS 보고, 잠들기 전에도 SNS 보죠. 그런데 무의식 중에 스크롤을 멈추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습관화된 자극에 익숙해진 뇌 때문이에요. 우리 뇌는 새로운 정보를 좋아해요. 그래서 SNS를 볼 때마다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나와요. 이게 쾌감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보게 되는 거죠. 도파민은 보상 시스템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분비되죠. SNS에서 좋아요를 받거나 새로운 피드를 볼 때도 도파민이 나와요. 이게 반복되면 뇌는 SNS를 보는 행동과 쾌감을 연결시키게 돼요. 문제는 이게 반복되면 중독처럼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담배나 술처럼 물질 중독은 아니지만 행동 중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SNS를 안 보면 불안하고 뭔가 놓치는 것 같고 계속 확인하고 싶어지는 거죠. 실제로 2019년 한국정보화진흥원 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약 18%가 SNS 과의존 위험군에 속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하루 평균 SNS 사용 시간이 3시간 이상이고 SNS를 하지 않으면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건 현실적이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아요. 대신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스크롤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이걸 보고 있는지 의식하면서 보는 거죠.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건요, 관찰자 모드를 켜는 거예요. SNS를 볼 때 무의식적으로 넘기지 말고 나는 지금 이걸 왜 보고 있지? 라고 스스로 물어보는 거예요. 심심해서, 불안해서, 뭔가 놓칠까봐 두려워서 이유가 뭐든 의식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지하철에서 핸드폰 꺼내서 인스타그램 켰어요. 그냥 습관적으로 스크롤 내리려고 하는 순간 잠깐 멈추고 물어보는 거예요.
나는 지금 왜 이걸 보고 있지? 정말 보고 싶어서? 아니면 그냥 할 게 없어서? 이렇게 물어보면 의외로 답이 나와요. 아, 나는 그냥 무료해서 보고 있었구나 라고요. 그럼 선택할 수 있게 돼요. 계속 볼 건지 아니면 다른 걸 할 건지, 차라리 창밖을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을 수도 있죠. 이렇게 의식하기 시작하면 변화가 생겨요. 무의식적 습관이 의식적 선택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진짜 보고 싶을 때만 보게 되고 필요 없을 때는 자연스럽게 끄게 돼요. 습관이 쌓이면 뇌는 비교 자극에 덜 반응하게 돼요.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건요. 나만의 기준을 문장으로 정리해보는 거예요. 나는 오늘 하루 얼마나 내 방식대로 살았나? 이 질문에 답하고 내 방식이 뭔지 문장으로 적어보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는 혼자 있는 시간을 존중할 때 안정감을 느껴. 라든지 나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내 속도로 갈 때 행복해. 라든지요. 이런 문장을 노트에 적어두고 가끔 읽어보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이 문장을 읽어보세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건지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 저녁에 자기 전에 다시 읽어보면서 오늘 하루 내가 내 기준대로 살았는지 돌아보는 거죠. 이게 바로 내면의 중심을 잡는 힘이에요. 심리학적으로도 자기 확신을 강화하는 방법이에요. 실제로 자기 긍정 문장을 반복해서 읽으면 뇌에 새로운 신경회로가 만들어진대요. 처음엔 어색하고 와닿지 않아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진짜 그렇게 믿게 되는 거죠. 이걸 심리학에서는 자기 암시라고 해요. 나쁜 의미가 아니라 긍정적인 방향으로 자기 자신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할 수 있는 건요. 보여주기 위한 행동과 내가 원하는 행동을 구분하는 거예요. 사진 찍기 전에 이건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순간인가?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 질문 하나가 내 일상을 기록이 아니라 경험으로 바꾸는 시작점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카페에 갔어요. 예쁜 라떼 아트가 나왔죠? 사진 찍고 싶어요. 여기서 잠깐 멈추고 물어보는 거예요. 나는 진짜 이 사진을 남기고 싶은 건가? 아니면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건가? 만약 진짜 이 순간이 소중해서 남기고 싶다면 찍으세요. 나중에 돌아봤을 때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근데 그냥 인스타에 올리려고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찍는 거라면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사진 찍는데 5분 쓰는 대신 그냥 그 라떼를 마시면서 그 맛과 향을 온전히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카페의 분위기, 창밖 풍경, 그 순간의 기분을 기억 속에 담는 거죠. 이렇게 구분하기 시작하면 삶이 달라져요. 남들 눈치 보면서 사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하는 걸 하면서 살게 돼요. 여행을 가도 인스타용 사진 찍느라 정신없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순간을 즐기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디지털 디톡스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하루 중에 완전히 핸드폰을 멀리하는 시간을 정해놓는 거죠.
예를 들어 저녁 먹을 때는 핸드폰을 다른 방에 두고 오기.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식사할 때는 핸드폰 없이 대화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자기 1시간 전부터는 핸드폰 안 보기. 블루라이트가 수면에 방해가 되기도 하고 무엇보다 잠들기 전에 SNS 보면 비교와 불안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처음엔 힘들어요. 계속 핸드폰 생각나고 뭔가 놓치는 것 같고 불안해요. 손이 자꾸 핸드폰이 있던 주머니로 가고 확인하고 싶은 충동이 계속 생기죠. 근데 며칠만 버티면 적응돼요. 그리고 놀라운 경험을 하게 돼요. 아, 핸드폰 없어도 괜찮구나. 오히려 더 편안하고 행복하네. 라는 걸 느끼게 되죠. 식사 시간이 더 즐거워지고 대화가 더 깊어지고 잠도 더 잘 오고요. 한 친구가 실험을 했대요. 일주일 동안 완전히 SNS를 끊어본 거예요. 앱도 다 지우고 로그아웃 하고요. 처음 이틀은 정말 힘들었대요. 계속 확인하고 싶고 불안하고 뭔가 놓치는 것 같고요. 핸드폰을 켤 때마다 습관적으로 인스타그램 아이콘이 있던 자리를 누르게 되더래요. 앱이 없는데도 말이죠. 이게 얼마나 습관적으로 SNS를 봐왔는지를 깨닫게 해줬대요. 근데 사흘째부터는 신기하게 괜찮아지더래요. SNS 생각이 안 나고 오히려 머릿속이 맑아지는 느낌이 들었대요. 계속 다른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비교하던 게 멈추니까 자기 삶에 집중할 수 있게 됐대요. 일주일 동안 평소에 못했던 것들을 많이 했대요. 책도 두 권이나 읽고 오랜만에 운동도 하고 친구도 직접 만나서 수다 떨고요. SNS 보는데 썼던 시간이 이렇게 많았나 싶더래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시 SNS를 켜봤을 때 충격을 받았대요. 일주일 동안 내가 놓친 게 뭐가 있지 하고 확인했는데 사실 별거 없더래요. 다들 비슷한 일상 올리고 비슷한 음식 사진 올리고 그냥 그런 거였대요. 내가 일주일 동안 안 봐도 세상은 잘 돌아가고 내 인생도 아무 문제 없이 잘 흘러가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SNS를 안 보는 동안이 더 행복했다는 걸 깨달았대요. 이 경험 이후로 그 친구는 SNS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대요. 예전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확인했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보고 필요할 때만 올린대요. 그랬더니 삶이 훨씬 편안해지고 비교도 덜하게 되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게 됐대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가끔은 비교하게 될 수도 있어요. SNS 보다가 부러워할 수도 있고요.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우리는 인간이고 완벽할 수 없으니까요. 중요한 건 그 순간을 알아차리고 다시 중심을 잡는 거죠. 아, 내가 지금 비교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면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죠. 저 사람의 삶이 진짜 좋아 보이는 건 객관적으로 그런 건가? 아니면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아서 그렇게 보이는 건가?
대부분은 후자예요. 기분이 좋을 때는 남들 인스타 봐도 그냥 좋네 하고 넘어가는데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모든 게 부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비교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렸을 때는 일단 SNS를 끄고 다른 걸 해보세요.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친구에게 연락하거나요. 비교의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거죠. 이런 사소한 습관의 변화들이 쌓이면요, 정말로 남들의 기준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사람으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그 변화는 SNS 속 화려한 피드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당신의 삶을 지탱해 줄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인스타에 올린 예쁜 사진은 몇 시간 후면 피드 아래로 밀려나고 사람들은 금방 잊어버려요. 한 달 후에 누가 그 사진을 기억하겠어요? 좋아요 100개 받은 사진도 시간이 지나면 그냥 데이터일 뿐이에요. 근데 자기 자신과의 단단한 관계, 진짜 친구들과의 깊은 유대, 자기만의 명확한 기준, 이런 건 평생 가는 자산이에요. SNS에서 사라지지도 않고 누가 빼앗아갈 수도 없는 진짜 내 것이죠. 결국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내 방식대로 사는 것. 남들이 뭐라고 하든 좋아요가 몇 개 달리든 그게 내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걸 아는 것. 그리고 나만의 기준으로 내 삶을 살아가는 것. SNS에 조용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바로 이거예요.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아. 증명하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이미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이 확신만 있으면 세상 어떤 비교도 어떤 시선도 나를 흔들 수 없어요. 물론 쉽지 않아요. 우리는 평생 남들과 비교하면서 살아왔고 SNS는 그걸 더 쉽게 만들었으니까요. 근데 한 걸음씩 나아가면 돼요. 오늘부터 관찰자 모드를 켜보고 내 기준을 한 문장이라도 적어보고 보여주기 위한 행동인지 물어보는 것. 이 작은 시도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SNS에 올릴 만한 화려한 순간이 없어도 좋아요가 적게 달려도 그건 당신의 가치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얼마나 자기답게 살고 있느냐는 거니까요. SNS에 조용한 사람들처럼 내면이 단단하고 자기 확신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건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예요. 오늘부터 자기 방식대로 사는 것을 선택하면 그게 바로 시작이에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나는 할 수 있다. 댓글로 한번 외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꼭 필요한 누군가에게 닿을 수 있도록 공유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